오토매틱 하이빔 기능은 야간 주행 시의 위험성을 낮춰줍니다. 차량 내 룸미러 뒤에 장착된 카메라를 이용하여 시스템이 작동됩니다. 기능을 활성화하려면 좌측 램프 레버의 표시를 오토에 맞추고 스위치를 밀어줍니다. 야간 주행 시 오토매틱 하이빔 표시 등이 계기판에 점등되어 기능 활성화를 나타냅니다. 오토매틱 하이빔이 활성화되면 반대 차선의 차량 및 주변 밝기에 따라 상향 또는 하향 헤드램프로 자동 전환됩니다. 시스템이 작동하는 조건은 반대 차선에 차량이 없고 밖이 어두우며 불빛이 감지되지 않을 경우, 그리고 차량이 시속 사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주행할 때 상향 헤드램프가 자동으로 켜집니다. 다른 차량이 운전자를 향해 다가오거나 추월할 때 혹은 시속 삼십 킬로미터 미만으로 주행하거나 차량이 밝은 곳으로 진입을 하면 상향 헤드램프는 꺼집니다. 오토매틱 하이빔을 비활성화하려면 램프 레버를 당기거나 레버의 표시를 오토 이외의 위치로 돌려줍니다. 이 시스템을 올바르게 작동하려면 전방 카메라 영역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개조를 하지 않아야 합니다. 차량 사양이 다른 경우 또는 기능의 사용 조건 등 보다 자세한 사용 방법은 해당 사용 설명서의 관련 페이지를 참고하기 바랍니다. 르노 CAPTUR와 함께 안전한 주행이 되시길 바랍니다.